어, 이 키워드를 쳤었을 때 올리는 거는 가능할 것 같아요. 자, 이제 제가 제 생각에는 도와드릴 수 있는 방법을 조금 봤어요. 이제 다 같이 다섯 명이서 모여가지고 어떻게 하면 좀 도와줄 수 있을까라고 좀 고민했는데 좀 보여드릴게요. 뭘 저희가 찾았었는지를. 자, 일단은 어디 가면 되나.
네.
자, 일단은 그 경쟁 사이트들이 뭐가 있는지를 좀 저희가 찾아봤어요. 그러니까 지금 웹사이트 어, 네.
하와이에요?
경쟁 사이트, 그러니까 지- 이게 지금 웹사이트잖아요.
음,
그래서 이게 웹사이트인데 이제 어, 하나 서, 좀 간단하게 설명을 좀 드려야 될 게 이제 구글에서 어떤 키워드를 쳤었을 때 상위 노출시키는 게 목표잖아요.
네.
그래서 이거를 하려고 하는데 이제 우리가 사실은 생각을 해- 그 제가 그냥 고객 입장에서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
네.
우리 같으면 피아노 레슨 이렇게 칠 것 같은데 이제 뭐 모르죠. 근데 그 만약에 어, 엄마들이 일단 칠 거 아니에요. 그, 자, 그 자식들이 직접 치진 않고 엄마들이 칠 거 아니에요. 그죠?
예, 많이 그렇죠. 예.
엄마들이 그러면은 한 그냥 질문을 드리는 게 엄마 입장에서 구글에 갔었을 때 뭐라고 쳤었을까요? 구글에서.
어, 글쎄, 피아노 레슨 그러지 않을까요?
<laughs> 맞아요. 찾아봤는데 그거밖에 없는 것 같긴 했어요. 자, 피아노 레슨 이렇게 있는데, 자, 여기에서 보면은 이 사람들 같은 경우는 돈을 내고 쓰고 있잖아요.
예,
근데 이제 여기 첫 번째 페이지 올려고 하려면은, 자, 일단 뭘 봐야 되냐면은, 어, 총 몇 개 정도의 웹, 이 검색어를 쳤었을 때 총 몇 개 정도의 키워드가 나와 있는지를 봐야 돼요.
예,
요거를 경쟁자라고 보시면 되죠.
예, 예.
웹사이트가 몇 개가 있는. 어, 제 비즈니스를 하나를 보여드리면은, 어떻게 해서 이거를 제가 해보니까 그냥 embroidery 이렇게 치는 것보다 embroidery 하고서 지역 이름을 쓰면요 훨씬 더 효과가 높아요.
어, 예, 예, 그럴 것 같아.
그죠?
예, 예, 예,
맞아요. 사람들이 이렇게 칠 때 그냥 호- 그 embroidery를 찾는다 하더라도 embroidery near me 뭐 이렇게 치기도 하는데 정확하게 내가 있는 지역이 만약에 밀릴란이다. 그럼 밀릴란이 이렇게 치는 게 사실은 더 효과적이긴 합니다.
예,
그리고 경쟁력도 더 약- 약하고요. 그래서 가서 보면은 여기서 제가 찾아보니까 어 피아노 피아노 teacher 이런 거 있으면은 이거 완전히 이거 너무 generic 하잖아요.
예.
이게 피아노 teacher 를 하겠다는 얘긴지 피아노 강습을 받겠다는 얘기인지 알 수가 없단 말이에요.
네, 네,
그래서 그래도 도움이 될 수 있는 걸 가서 보니까 piano lessons 밀릴라니, piano lessons 오아후. 오아후를 안 하시긴 해요. 근데 일단 그래도 전화를 먼저 받은 다음에 걸러낼 수 있는 것과 그냥 아예 안, 안 받는 거랑은 다르잖아요. 그러니까 제 생각에는 작업을 하려고 한다고 하면은 이 두 가지를 작업을 하시면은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그렇죠. 네,
Piano lessons 밀릴라니라고 쳤었을 때 그럼 아까 제가 보여드렸던 것처럼 몇 명의 경쟁자가 있는지를 가서 보면요. 요거 같은 경우는 좀 많지가 않아요. 그러니까 가격도 그렇게 조금 많이 들지 않고 그리고 첫 번째 페이지에 갔었을 때 여기가 이제 경쟁자겠죠. 실제로.
음, 네.
어디 실제로 있는 뭐 들어보셨을 만한 뭐 이런 데가 한 네, 네다섯 군데가 있는 거죠. 그리고 당연히 일 등은 옐프를 따라잡기는 좀 쉽지 않은데 이제 여기 가서 보면은 밀릴라니에 있는 레슨하는 이렇게 학원들이 몇 개가 있어요. 이렇게 세 개 정도를 저희가 찾아서 봤는데 여기 같은 경우는 저희가 조사를 했어요. 그러니까 저희가 육안으로 보기에는 웹사이트가 이렇게 생겼으니까 그냥 구글이 올려주지 않을까 생각을 하는데 어떻게 이게 올라가는지를 보면은 어, 우리 사람의 이게 서로 이제 그 신뢰도를 얻는 거랑 비슷해요. 이제 어, 어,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나를 피아노 선생님이라고 불러줬는지가 사실은 구글이 보기에는 피아노 선생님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여러 개의 웹사이트가 나를 언급을 해줘야 돼요. 근데 지금 웹사이트 같은 경우는 가서 보면은 어, 그러면은 지금 웹사이트에 아무것도 웹사이트를 언급을 한 적이 없어요. 뭔가를 웹사이트에 껍데기만 있고 만들어만 놓고 작업을 한 적이 없죠. 그래서 저희 데이터를 보면은 어, 이천이십일 년도 사월 십구일에 호스트게이터라고 하는 이 웹사이트 툴을 통해서 웹사이트를 만드셨었던 것 같아요.
어, 네.
그런데 사월, 그러니까 일 년 정도가 지났는데 아직 별 효과가 없는 이유는 이게 그 SEO 작업이 안 돼 있어서 그래요. 그러니까 그거를
그게 예,
네, 말씀해
예. 아, 알려주 알리지를 않았어요, 사람들한테.
네, 근데 알린다 하더라도 구글에서 알린다 하더라도 사람들이 웹사이트 한번 보고 가지 뭐 다른 게 할 수 있는 게 없잖아요. 그죠? 근데 구글에서는 그거를 한번 보는 거 가지고 순위가 올라가질 않아요.
네,
한 사람들이 언급을 해줘야 돼요. 그러니까 웹사이트를 언급을 해줘야 돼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우리가 전도를 한다고 치면은 그냥 메시지를만 얘기를 하는 게 아니라 이 사람이 필요할 때 가서 전도지를 주던지 아니면 뭐 만나서 얘기를 하고 이게 실제로 사람이 교제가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그죠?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이 웹사이트가 웹사이트끼리 교제가 이루어져야 돼요. 근데 그게 지금 전혀 안 이루어졌던 거예요. 그래서 그걸 하기 위해서 어느 정도 그러면 작업을 하면은 그 자리에 올라갈 수 있냐라고 가서 보면은 아까 제가 여기서 보여드렸던 게 아, 첫 번째 페이지에 있는 웹사이트들은 어떻게 작업을 했나 이걸 보잖아요. 그러면은 어, 세 가지가 제가 웹사이트를 봤는데 이제 이런 웹사이트가 있어요.
네, 네.
Take Lessons. 요건 좀 큰 웹사이트고 제가 가서 보니까 이런 웹사이트가 있었어요. 그 어, 마스 마사키 School for School이라고 하는 게 있는데 이 웹사이트를 가서 보니까 어떻게 생겼는지 보여드릴게요. 자, 웹사이트를 가서 보면은 생긴 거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화면 보이시죠?
네.
자, 근사하게 잘 만들어 놨어요. 근데 이 웹사이트에 있는 그림이 멋있고 뭐 글이 멋있어서 이 웹사이트가 그 두 번째, 세 번째 페이지에 올라간 게 아니라 여기 가서 보시면은 지금 수치가 나와 있는데 조금 머리가 아프실 수가 있어요. 근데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면 이 웹사이트는 자, 제가 여기 설명을 그림을 잠깐 보여드리면요. 여기 가서 보면은 뭔가 도메인 주소, 유알엘 주소가 있죠.
음, 네.
여기에서 여기 가서 보시면은 best dash seo domains dot com 하고 어쩌고저쩌고 돼 있고 여기서 이런 웹사이트를 이게 있다고 본 거예요. 제가 확인해 볼게요.
지금 가서 보시면은 위에 가서 보시면은 이렇게 생긴 다른 웹사이트가 있어요. 근데 여기에서 자, 여기 보이세요? 마사키 School of Music 이렇게 돼 있죠.
예, 예, 예.
요거를 클릭을 하면은 아까 그 웹사이트로 연결할 수 있게끔 이렇게 생긴 Best SEO Domain이라고 하는 이렇게 생긴 웹사이트에서 링크를 만들어 준 거예요.
음.
링크를.
네, 예, 예.
그래서 그런 링크들이 어, 이 그림에서 보면은 한 스무 개 정도는 걸려 있어야지 그 자리에 올라갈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스무 개, 스물다섯 개 정도. 어, 이 키워드를 쳤었을 때 올리는 거는 가능할 것 같아요.